발기부전 치료는 어떻게 하나요?
우선은 검사를 진행해서 진짜 발기부전인지 뭐 심인성인지 기질성인지 이런 원인을 파악한 다음에 가장 쉽게는 우리가 경구 약물을 먼저 씁니다. 경구 약물은 뭐 흔히 뭐 비아그라, 자이데나, 시알리스, 뭐 필름형까지 여러 가지가 있고, 가장 간편하게 우리가 쓸 수 있는 게 경구 약물이죠. 그 다음에는 이제 경구 약물의 효과가 좀 적다 그러면은 주사제로 갈 수 있고, 주사제는 우리가 직접 음경에 그 음경 해면차에 이 약물을 주사해서 직접 그 자가 발기 유도를 시키는 것이고, 이제 호르몬 치료, 그리고 호르몬 치료는 남성 호르몬을 투여해서 발기가 되도록 유도하는 것이고, 만약에 이제 이 세 가지가 다 안 된다 그럴 때는 보통 이제 수술적 요법을 시행하게 됩니다. 수술은 보통 굴곡형, 팽창형 이런 음경 보형물을 삽입하게 되는데, 어, 대표적으로 이제 그런 식으로 치료가 진행이 됩니다.